전화해보겠습니다, 한번.
この番組はご覧の
전화하면 받는다고?
레이나님 진짜 전화하면은 받나요? 그러면 목소리가 어떠세요? 본인이 평가했을 때.
10분의 3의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
아, 10점 중에 3점이요? 아, 그럼 전화 못 드리겠어요. 죄송합니다. 이거 받으면 막 보이스피싱 막 신고 받는 거 아니에요?
아!
레이나님 혹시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면 전화 걸어드립니다.
전화 걸 수 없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말을 왜 저렇게 해?
끊어주세요. 아니, 남자라고 하면 되지 누가 고추요 이래요. 정신 나갔어요?
이거지.
좋아요.
목소리 들려주세요.
전화 걸면 갑자기 막 이상한 거 하시는 거 아니죠?
마이크가 없다고?
아, 마이크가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전화를 진짜 걸지 않겠습니다.
근데
전화.
레나님 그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이름을 굳이 전화번호로 하셨는지가.
저도 궁금합니다. 유튜버인가요, 혹시?
근데 실제로 그 전화하는 사람이 있어요? 많아요?
아, 생각보다 많아요? 정신 나간 사람들인데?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 걸고?
혹시 발로란트는 관종되고
구독해줘요.
전화해보겠습니다, 한번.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혹시 레이나님인가요?
아, 맞습니다.
아, 목소리 좋으시네요.
아이,
아유, 수고하세요.
없어요.
네, 수고하세요.
<laughs> 갑자기 개 좋네요? <laughs> 와, 근데 대단하다. 저 사람들 자기 거를 까고 하면서 할 수 있는 거지? 아, 수고하셨습니다.